컴퓨터 구조 삼십일 번입니다. 컴퓨터 주변 장치에서 씨피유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발생하는 신호고 발생한 장치 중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장치에 이것을 허용한다 라고 했어요. 두 개 이상의 하드웨어가 동일한 이것을 사용하면 충돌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라고 그랬습니다. 자, 정답은 아이알큐입니다. Interrupt Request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보내오는 주변 장치들을 식별하기 위해서 각 주변 장치별로 할당해 놓은 장소가 되고, 이 아이알큐는 인터럽트 처리를 요구하는 신호가 되고요. 이 아이알큐, 인터럽트 신호가 발생을 하게 되면 씨피유는 하고 있던 작업을 잠시 중단을 하고 이 인터럽트 처리를 하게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일 번에 있는 디엠에이는 무엇입니까? 네, Direct Memory Access죠. 입출력 장치가 메모리를 직접 액세스한다라는 거고, 아이오는 입력, 출력을 의미하는 거고, 사 번에 나와 있는 Plug and Play다. 연결하자마자 신호를 네, 자동 감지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입력 번지선이 열 개, 주소선이 열 개, 출력이 열 개인 램의 기억 용량은 얼마입니까? 그랬죠? 자, 입력에 들어온 게 열 개다. 그러면 이게 이제 메모리의 위치를 가리키게 되는데 얘가 이의 이 승 십 승까지를 이제 가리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에서 나가는 것은 얘기 때문에 얘가 출력 번지선이 열여섯 개다. 네, 그 말은 이제 십육 비트로 이루어졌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이의 십 승 곱하기 십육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단위가 지금, 어, 여기가 이제 열 개 비트였죠. 네, 십육 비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십육 비트는 몇 바이트인가요? 이 바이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이트 곱하기 이의 십 승이다. 이의 십 승은 킬로니까 이 킬로바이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K가 천이십사라 그랬죠. 네, 그래서 네, 이공사팔 바이트다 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인터럽트 처리 과정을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그랬어요. 자, 제일 먼저 인터럽트 신호가 들어오게 되는 거, 되면 현재 내가 무엇을 수행 중인지 상태를 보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인터, 누가 인터럽트 신청했어? 라고 장치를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해당된 인터럽트를 처리를 한 다음에 마지막 복귀하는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연관 메모리에 대한 특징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그랬죠. 연관 메모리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참조를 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아닌 것은 일 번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메모리에 백 번째에 있는 데이터 가져와 이렇게 되는데 얘는 홍길동 어딨어 라고 찾는 내용 기반 이제 메모리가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에 저장된 내용을 액세스한다라는 거고, 그럼으로써 기억장치에 저장된 항목을 찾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삼십오 번입니다. 에스램과 디램을 설명한 것 중 옳은 것은 가장 큰 차이점은 디램은 refresh time이 있다라는 거죠. 즉, 재충전해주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에스램은 이제 예, 활용처가 캐시 메모리에 사용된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맞는 것은 일 번입니다. 네, 그리고 에스램이 더 빠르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디램은 계속해서 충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부가 콘덴서로 이루어졌고, 에스램이 바로 이제 플립 플롭으로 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비트를 기억하는 거죠. 삼십육 번입니다. Hardwired 방식의 마이크로 프로그램 방식보다 좋은 점은, 자, 우리가 하드웨어적인 방법이다. 마이크로 프로그램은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이죠. 항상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빠르다. 얘는 수정할 수, 수정이 용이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드웨어적인 방법이 더 좋은 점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그러면 특징이 뭐예요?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네, 삼 번이 되겠군요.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간접 사이클을 옳게 설명한 micro operation이 무엇입니까? 그랬습니다. 엠에이알은 memory address, 즉 주소를 기억하는 레지스터고, 엠비알은 버퍼를 기억하는 레지스터고, 아이이엔은 인터럽트입니다.
간접 사이클이다. 그러면 어때요? 어떤 방식이에요? 자, 어, 메모리에 백 번지를 찾아가 갔더니 뭐 백오십이 있다. 그럼 다시 한번 백오십 번지를 찾아갔더니 거기에 내용이 있더라. 이렇게 이제 이루어지는 것을 말을 하죠. 네, 그래서 자, 일 번입니다. 그래서 자, 내용을 가져왔더니 거기에 백오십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백오십이 뭐였어요? 주소였어요. 주소. 네. 그래서 그거를 주소니까 얼른 엠에이알에 건네주는 거죠. 주소는 엠에이알이니까. 네. 그래서 엠에이알이 뭘 가리키고 있어요? 지금 백오십을 가리키고 있다 그거죠. 그래서 그럼 메모리 백오십 번지에 가야 되겠죠. 그래서 메모리에 갔더니 그 내용을 엠비알에 넣어주세요 라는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어, 연산을 한다든지 그런 개념이 전혀 없죠. 메모리를 단지 찾아만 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주소 부분은 이렇게 레지스터나 메모리의 주소, 연산 결과를 저장하기 위한 것이고, 연산할 때 프로그램의 길이를 짧게 할 수 있지만 하나의 명령어가 굉장히 길어요. 네, 이런 가장 긴 게 뭐죠? 네, 바로 네, 삼 번지 방식이 되는 거죠. 영 번지 방식, 푸시, 팝 이런 캐시에 관련된 거고, 일 번지는 더하세요 백, 그래서 누산기와 관련된 것이고, 네, 이 번지 형식, 삼 번지 형식이 있죠. 이 번지 형식은 add A, B 이런 방식, 삼 번지 방식은 add A, B, C 이런 방식이죠. A와 B를 더해서 A에다 넣으시오. B와 C를 더해서 A에다 넣으시오. 네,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정답은 삼 번지 형식이 되겠군요. 삼십구 번입니다. 씨피유에서 명령어 처리하는 과정을 바르게 나열한 것은 명령어를 기억장치로부터 가져옵니다. 그러면 음, 거기서 어때요? 이게 무슨 명령어지? 라고 해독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명령어 해독과 실행을 위해서 명령 레지스터로 보낸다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자, 처리되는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일 번 명령 가져오고요. 자, 두 번째 명령 해독과 실행을 위해서 명령 레지스터로 보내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제어장치에 의해서 해독 과정을 거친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됩니다. 정답 네, 이 번이 되겠군요.
자, 구 번, 사십 번 문제입니다. 십진수 구를 엑스에스 삼 코드로 변환하시오. 엑스에스 삼 코드는 삼 초과 코드죠. 그래서 구에다가 삼을 더하면 십이가 되는 거고, 이거를 이진수로 바꿔보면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삼 초과 코드가 된다. 그러면 이제, 어, 십이를 이진수로 바꾸면 얼마요? 일, 이, 사, 팔을 했을 때 팔하고 사를 가져오면 되는 거죠. 일일공공이 되는군요. 네, 그래서 정답 사 번입니다. 사십일 번입니다. 실수를 삼십이 비트 부동소점으로 표현하려고 합니다. 지수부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은 그랬죠. 그러면 일단 영 점 공일일공일이라는 값을 정규화 과정을 거치면 한 번, 네, 두 번 이렇게 가져오면 일 점 일공일 두 번 옮겨왔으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자, 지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요. 지수가 얼마다 그랬냐면, 음, 백이십칠 바이어스법인데, 자, 이게 이제 백이십칠이다 라는 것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일, 영이죠. 일, 영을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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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이게 이제 지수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는 지수만 물어봤으니까 이제 이게 정답이 되는 거고, 부동소점은 처음에가 부호자리죠. 부호자리. 그 다음이 네, 음, 부호자리. 그 다음이 무슨 자리예요? 지수 자리가 되는 거죠. 지수. 네. 그 다음에 무슨 자리가 돼요? 네, 가수 자리가 되는 거죠. 가수부. 그래서 가수부를 적어라 그러면 이제 이것만 적으면 되겠죠. 일공일, 나머지는 영영영영. 부호는 양수기 때문에 영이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이 그래서 해설 부분이 이제 좀, 음, 편집하면서 좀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참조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부호 자리는 일 비트가 되고요. 완전히 표현한다면 지수 자리는 팔 비트가 되고요. 나머지 이십삼 비트가 이제 가수 자리가 되는 거죠. 문제에서는 지수만 물어봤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오버플로우가 네, 생기는 이유는 이죠. 오버플로우다. 네.
한번 해볼까요? 최상의 비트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모두 이진수가 되고요. 공일, 공공, 일공, 다음에 공공공, 네, 일일일 이거를 이제 더하자라는 거죠. 더하면 일이 되고 영이 되면서 올림수, 영이 되면서 올림수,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이 부분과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서로 다르면 오버플로우다. 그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공일, 공공, 일공, 그 다음에 공공, 일일, 일일을 이제 더해보자. 그러면 일이 되고 영이 되면서 올림수, 영이 되면서 올림수, 영이 되면서 올림수, 영이 되면서 올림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이 자리와 이 자리가 서로 다르니까 얘는 오버플로우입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삼 번, 사 번도 해보면 마찬가지가 나오고요. 사십삼 번입니다. 십진수 오십오 점 사를 이진수로 변환한 것으로 옳은 것은 그랬죠. 그러면 음, 오십오 점 사를 표현을 해야 되죠. 소점을 중심으로 앞에는 일, 이, 네, 사, 팔, 십육, 삼십이, 네, 육십사 이런 식으로 나가죠. 오십오를 만들어 보세요. 삼십이와 십육을 가져오면 사십팔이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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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면 이제 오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앞부분은 일일공, 일일일 이게 되는 거죠. 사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사는 한번 해볼까요? 네, 영 점 사를 이진수로 바꿔라. 이를 곱해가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이, 사, 팔입니다. 넘어오는 수가 없었어요. 또 곱하기 이를 해요. 이, 팔에 십육이죠. 넘어오는 수가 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또 곱하기 이를 해요. 네, 이, 육, 십이 넘어오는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면 또 여기를 이렇게 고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한번 해볼까요? 네, 이 또 곱하기 이를 해요. 이는 사, 넘어오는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소수 이하 자리는 어떻게 되나요? 한번 더 해볼까요? 네, 곱하기 이를 하면 이, 사, 팔, 넘어오는 수 또 없죠. 이렇게요. 그래서 소수 이하는 공, 일, 일, 네, 공, 공 이렇게 쭉 나가겠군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삼 번이 됩니다. 사십사 번입니다. D형 플립플롭에 입력이 들어오고 clock 펄스가 들어올 때 출력의 식은 그랬어요. 그러면 D형 플립플롭이다. 그러면 영이 들어오면 영이 되고 일이 들어오면 일이 되는 그런 방식이 되는 거죠. 그래요?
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인가요? 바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번입니다. 출력 측의 일부가 입력 측에 귀환되어 유발되는 레이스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고안된 플립플롭은 무엇입니까? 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음, 우리가 이제 플립플롭 회로도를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갔다가 여기 부분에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네, 이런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고안된 것은 이 번에 있는 master slave 플립플롭입니다. 그래서 앞단을 마스터라 그러고 뒷단을 slave다라고 해서 네, 연결을 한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엑스와이로 나타내면 했죠. 네, 그러면 여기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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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엑스와이를. 그래서 영일 때는 X bar Y bar고, 그 다음에 일일 때는 단절이고 이도 단절이니까 삼일 때가 뭐예요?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정답은 바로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다음 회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라고 그랬죠. 지금 AND 회로로 이루어져 있고 두 개가 들어왔을 때 네 개가 출력되는 이런 방식이 되죠. 이런 방식의 회로도는 디코더입니다. 일 번 디코더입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다음 회로도는 무슨 회로도입니까? 라고 물어봤죠. 자, 봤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반가상기 회로도죠. 반가상기. 그 다음에 여기도 어때요? 반가상기 회로도가 되죠. 그래서 두 개의 반가상기와 오화 회로로 구성된 것. 이것은 바로 전가상기 회로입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네트워크에서 일 비트 parity 비트를 사용해서 데이터의 전송 에러를 검출하려고 해요. 일 바이트 크기의 데이터 A, B, C, D, E 다섯 개를 전송을 했고 어, 그중 두 개의 데이터에서 오류가 발생을 했다. 나머지는 정상적이다. 다음 표에서 에러가 발생한 두 개의 데이터는 무엇입니까? 라고 합니다. 두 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네, 자, 짝수 parity 방식이다 라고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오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짝수일 경우, 짝수 parity 방식인 경우.
자, 일이 두 번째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오류 아니죠? 맞았어요. 자, 얘는요. 일, 이, 삼, 사, 네 개 맞죠? 그래서 맞았어요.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짝수 방식이니까 얘는 오류가 됐죠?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음, 맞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류가 발생된 곳은 어디입니까? A하고 D가 되겠군요. 정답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 번입니다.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와 컴퓨터 메인보드 간의 연결에 사용되는 인터페이스 방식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변 장치를 연결하는 방식이 아이디이 방식이 있고 이아이디이 방식이 있고 에스씨에스아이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 중에서 그러면 이렇게 된 것 중에서 아닌 것은 바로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이티에이는 하드디스크를 위한 고속 인터페이스가 되고요. 네, 아이디이 방식은 이제 두 개의 드라이브를 연결 가능한 거고요. 이아이디에는 총 네 개를 연결할 수 있는 것이고 에스씨에스아이는 이제 일곱 개를 연결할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거죠. 자, 오십일 번입니다. 풀린의 분류법 중 여러 개의 처리기에서 수행되는 instruction들은 각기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하나의 데이터 스트림을 가지고 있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러 개의 처리에서 수행되는 instruction은 가장 다르다. 하나의 데이터다. 하나의 데이터니까 뭐예요? 싱글 데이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처리기 multi instruction이 되겠죠. 네, 그래서 엠아이에스디 바로 네, 삼 번입니다. M은 여기서 여러 개, I는 명령어라는 뜻이고 S는 싱글, 하나다라는 거고 여기서 D는 데이터를 말을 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